서울에 용산이 있다면 인천의 용산은 바로 이곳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신나는 재테크 모험 떠나보시죠. 출발! 안녕하세요. 메신저 Cho Yong Hwa입니다. 서울에 용산이 있다면 인천의 용산은 바로 이곳이 될 것 같습니다. 공공기관들이 또 한자리에 모여있는 바로 구월동인데요. 최근에 그 공공시설의 기부와 원도심 활성화를 목적으로 진행되는 인천의 그 공공기여 사전협상제 1호 사업을 추진하게 된다고 합니다. 구월동의 옛 롯데백화점 인천점은 그 엘리오스라는 그 42층 그 주상복합 건물로 계획이 되어 있었는데요. 이게 또 너무 과도한 건폐율하고 용적률로 좀 사업이 미뤄지면서 지지부진했었는데, 올해 3월에 롯데백화점이 이제 철거 승인을 시작으로 29년도 계획을 잡고 기존의 그 건폐율하고 용적률을 일부 변경이 돼서 협상이 또 잘 마무리가 되었다고 합니다. 42층 건물이 37층 건물로 축소가 되긴 했지만 또 이로 인해서 주변 노후된 상권도 손을 보기 시작했는데요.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과 이전에 공부했던 주변 상권이나 상업시설조차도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갭메우기 효과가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그럼 어떤 내용인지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월동 옛 롯데백화점 31층, 37층 주상복합이 승인됐다. 2029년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다. 규제 완화로 개발 이익 환수하는 공공기여 사전협상제 1호 사업이다. 42층 복합건물 4개에 37층 건물 2개로 축소 방안이다. 인천시가 구월동 옛 롯데백화점 용지 도시관리계획 지구단위 계획 변경안을 최종 결정해서 승인이 됐다. 인천경찰청의 반대로 중단됐던 옛 롯데백화점을 주상복합 건물로 건립하는 사업이 본격화할 전망이다. 인천시 도시건축공동위원회는 이제 28일 날 인천시가 제출한 이 9월 도시관리계획 지구단위 계획 변경안을 수용했다. 위에서도 내용이 있었지만은 공공기여 사전협상제 1호 사업이라고 합니다. 해당 지역은 이제 15층 규모로 건물 높이가 제한돼 있다. 시가 규제를 완화해 시행자가 고층 건물을 짓게 하는 대신 개발 이익을 공공 환수하는 방식의 사업이다. 원래는 이 15층 규모로 건물 높이가 제한이 되어 있었는데요. 이 사업이 진행될 수 있었던 이유가 이 개발 이익을 공공에 환수하는 방식으로 진행할 예정이라고 해요. 아파트 4개 동이 개발이 되고 31층, 37층으로 이렇게 준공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예전 롯데백화점 인천점은 현재 땅 12,458제곱미터 약 3,775평을 소유한 엘리오스 9월 지난 21년 10월에 공공기여 사전협상제 시범사업 참여를 신청을 했다.
구월동 옛 롯데백화점 오는 3월에 철거를 하고 28년 주상복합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다. 뭐 여기 기사에서는 또 28년도라고 나와 있는데 그냥 대략 28년도에서 29년도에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예전 이 롯데백화점 땅에 방치된 건물 3월에 전부 철거할 계획이다. 건물 철거 후에 행정 절차를 거쳐서 28년 말 준공을 예정을 하고 있다. 인천시가 도입한 공공기여 사전협상제 1호 사업은 해당 지역은 이제 원래 15층 규모로 건물 높이가 제한되어 있었는데 이 시가 규제를 완화해서 이 시행자가 고층 건물을 지을 수 있게 개발 이익을 이 공공 환수하는 방식으로 사업을 진행하면서 변경했다고 해요. 부동산 이야기를 하니까 저희가 지도를 안 볼 수가 없겠죠. 지금 현재 여기가 예술회관역이고요. 여러분들 37층 그 주상복합 아파트가 들어오는 자리가 이 자리입니다. 엘리오스 자리예요. 눈에 띄는 거는 이 예술회관역을 바로 이 앞에 횡단보도가 있는데 길을 건너면 이 바로 6번 출구를 이용해서 탑승을 할 수 있습니다. 초초초 역세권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고요. 바로 이 남쪽 하단으로는 지금 인천 터미널역이 있는데 여기에 인천 종합버스터미널이 있고 여기 또 롯데백화점, 뭐 신세계백화점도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이 엘리오스 상권을 중심으로 해서 그려드리는 이 라인들이 구월동의 지금 메인 상권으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요 상권들이 이제 병원이 상당히 밀집되어 있고 회사도 상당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회사라고 하면은 병원이나 이제 음식점이 많기 때문에 거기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겠죠. 그리고 이 회사는 요 바로 엘리오스 뒤편부터 해서 이 주변에 이렇게가 전부 다 대형 관공서들이 밀집해 있습니다. 그 지도는 제가 준비한 게 따로 있으니까 그거는 뒤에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사업지에서 이 예술회관역이 있고 바로 한정거장 바로 뒤에 인천시청역이 있죠. 바로 GTX B노선입니다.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거기에 지금 인천 지하철 2호선까지 있죠. 요게 조금 주목을 해야 되는 이유는 인천 지하철 2호선이 일산 연장선이 있습니다. 고양 연장선이라고도 하는데 요게 넘어가게 되면은 A 노선까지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 점도 여러분들이 좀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또 괜찮다고 느꼈던 건 이 사업지 앞에 모든 시설이 다 갖춰져 있고 대형 관공서나 일자리가 다 밀집해 있는 상태에서 또 바로 앞에 길만 건너면 이 중앙공원이라고 해서 이렇게 지금 이 라인이 상당히 또 괜찮거든요, 여러분들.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좀 저와 같이 공부하면서 보시면은 충분히 미래가치적 지역인 거는 맞는 것 같고요. 관공서가 다 모여있기 때문에 제가 인천의 용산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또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천시에서는 오는 3월 구 롯데백화점을 철거 승인을 하였다. 이것을 해석하면 노후된 지역 활성화와 GTX B노선까지 염두에서 개발 계획을 진행하겠다라는 의지로 보여집니다. 구 롯데백화점 자리에 37층 주상복합 아파트 엘리오스가 29년 준공 예정으로 계획되어 있고, 인근에 이제 20년 된 노후 상가들이 이제 환골 탈태를 좀 준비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일부 그 엘리오스 주변에서 꽤 괜찮은 메디컬 타워라든가 상업시설들이나 상가들이 지금 현재 좀 변모하는 걸로 저는 좀 알고 있습니다. 3월에 철거 승인은 향후 미래의 구월동의 랜드마크로 계획이 되어 있고, 이 지역 도시를 완전히 바꾸겠다라는 이 인천시의 의지가 좀 보이는 계획입니다. 주변에는 이 대형 관공서가 일단 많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인천터미널까지 모든 인프라가 다 갖춰져 있습니다. 그냥 완벽합니다. 역도 있고 공원도 있고 학교도 있고 심지어 GTX B노선도 들어오고, 거기에 엘리오스라는 37층짜리 주상복합 아파트가 다시 새롭게 재탄생돼서 분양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 엘리오스를 필두로 해가지고 이 지역 주변이 완전히 환골탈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점을 우리는 좀 유심히 지켜봐야겠죠. 구월동 인천시청역으로 들어오는 이 GTX B노선, A노선 다음은 B노선이다. 결국 시간의 차이는 있지만 차례가 돌아온다. A노선이 지금 3월에 개통이 되죠. 곧 시작을 하고 언젠가는 개통이 된다는 얘기죠. 이 B노선 라인으로 인천시청역이 이렇게 있습니다. 주상복합 엘리오스 바로 옆에 있는 이 메디컬 타워가 지금 이 첫 번째 시행을 하면서 현재 분양을 하고 있는데, 지금 여러분들도 알지만 이 부동산 시황이 썩 좋진 않잖아요, 여러분들. 아파트도 사실 분양이 잘 안 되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이 부동산은 부동산의 꽃 상가입니다. 이 상가도 사실은 상당히 매력적인 부동산이죠. 현재 이 엘리오스 주변에 있는 이 부동산들이 상당히 관심을 많이 보이고 있는 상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왜 관심을 보였냐면 결국 가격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제가 그 프라자 상가의 컨셉이 메디컬 타워로 알고 있어요. 메디컬 타워로 알고 있는데, 저도 조금 공부를 좀 더 해봐야겠지만 지금 현재 아는 거로는 저는 가격을 먼저 봤고요. 결국 가격이 싸야지 거기에 내가 먹는 시세 차익도 있고, 시세 차익 플러스 상가이기 때문에 은행에 돈을 넣는 것보다 더 많은 수익률이 나와야 되잖아요. 결국 수익률 싸움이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여기에 나오는 프라자 상가 사실 좀 말도 안 되는 가격이긴 해요.
와, 저런 가격이 나올 수 있을까 했을 정도로 굉장히 저렴합니다. 그 저렴하다는 거는 지금 7층짜리 지금 프라자 상가로 제가 알고 있는데, 저 7층짜리 프라자 상가가 5, 6, 7은 이미 세팅이 되어 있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병원이다 보니까 엘리베이터가 이제 다 구축이 되어 있고, 병동 환자들이 이용하는 그 엘리베이터가 또 따로 있다 보니까 아예 이 컨셉 자체가 이제 메디컬 타워다. 우리는 그 밑에 이제 1, 2, 3, 4층을 관심 있게 좀 보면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29년도에 이제 준공 예정인 엘리오스가 들어오면서 여기에 이제 어찌됐든 분양을 하고 사람들이 살게 될 거잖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실제 현장을 가보시면 여기는 병원뿐만이 아니라 모든 인프라가 다 있어요. 갖춰져 있어요, 이미. 병원은 우리한테 좀 중요하잖아요. 이 병원이 중요한 이유는 향후 이제 1인 가구 시대가 도래할 것이고 초고령화 시대, 천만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병원이라는 것이 좀 중요하게 여겨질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개발 계획을 토대로 해서 이 지금 시작하는 이 프라자 상가를 좀 유심히 보면 좋다. 심지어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 부동산이기 때문에 저는 상당히 좀 난이도가 있지만 그래도 괜찮은 부동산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지금 시기적으로 좀 어렵잖아요, 여러분들. 저라면 저는 여기는 추천하지 않았겠지만 가격적인 메리트가 상당히 괜찮습니다. 여기가 신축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 옆에 있는 프라자 상가들이 굉장히 오래됐어요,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노후된 상가를 가기보다는 신축에 있는 새로운 병원에 사람들이 더 많이 이제 이용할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이 엘리오스라는 이제 주상복합 아파트가 들어오기 때문에 상당히 시세 차익과 수익률을 좀 극대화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고요. 가격적으로는 제가 알기로는 직접 한번 가봐야 되는데 3, 4층 기준으로 3억대 정도 되는 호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다는 아니겠지만 정말로 프라자 상가에서는 볼 수 없는 가격이라고 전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이렇게 되면은 이 시세 차익과 이 수익률이 상당히 높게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 금융적인 거는 좀 개개인마다 회사에서 잘 풀어놓거나 아니면은 주거래 은행에서 지금 현재 담보대출 금리를 조금 조정만 잘한다면 상당히 괜찮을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한번 얘기를 한번 해봤고요. 저도 사실 좀 관심이 가는 위치나 가격이어서 너무 궁금해서 여기는 한번 제가 시간 내서 직접 방문한 다음에 그래도 정말 괜찮다고 판단이 되면 여러분들에게 또 다시 한번 쉽고 간단하게 또 전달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오늘은 향후 인천의 용산이 될 수 있는 지역, 개발 계획과 향후 랜드마크로 변모할 수 있는 엘리오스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봤는데요. 29년 준공이니 우리는 엘리오스 주변으로 또 노후 건물과 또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 그 부동산에 꽂힌 상가도 염두에 보면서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시장이 그 하향적 사이클이 아니고 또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기 때문에 뭐 영원한 하락도 영원한 상승도 없으니 우리는 이렇게 부동산 시장이 좋지 않더라도 또 이 안에서 여러분들과 저는 항상 같이 공부하면서 도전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항상 영상 시청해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우리 또 만나요.